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캐시미어 니트를 찾고 계신가요? 이 클레이스 울 백 퍼센트 캐시미어 고급 호주산 양모 여성 라운드넥 니트는 자연스럽게 빛나는 부드러움과 따뜻함이 일품입니다. 최고급 호주산 양모를 사용하여 피부에 닿는 감촉이 매우 부드럽고 뛰어난 보온성으로 한겨울에도 포근하게 입을 수 있어요. 깔끔한 라운드넥 디자인과 세련된 실루엣이 어떤 옷과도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캐시미어 특유의 가벼움과 뛰어난 신축성 덕분에 착용감이 매우 편안하며 오랜 시간 착용해도 피로감이 적어요. 자연 친화적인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환경까지 생각하는 똑똑한 선택. 이 니트 하나로 여러분의 겨울 스타일이 한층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 지금 바로 고급 캐시미어의 포근함과 세련됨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